I'm absolutely crazy about it!
아, 이게 창이 따로따로 뜨는구나.
Let's rock, baby.
Let's rock, baby. 이야, 역시 예나 지금이나 역시 단테는 간지구만. 단테 간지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데빌 메이 크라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말 할 거 없이. 이걸 뭔 설명이 필요해. New game 바로 시작할게요.
Two millenniums ago, there was a war between the human world and the other, the underworld.
자, 2000년 전 인간 세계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지하세계하고,
But somebody from the underworld woke up to justice and stood up against this legion alone.
하지만 누군가가, 그 지하에서 깨어난 누군가가 그 악마들을 무찌르고 정의를 찾았다고 합니다.
His name was Sparda.
그의 이름은 스파르다였고요.
Later, he quietly reigned the human world and continued to preserve harmony until his death.
그는 인간 세상을 조용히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을 때까지 계속 지켜냈다고 합니다.
He became a legend, the legendary Dark Knight, Sparda.
그리고 그는 전설이 되었다고 하죠. 전설적인 흑기사 스파르다 라고 불리며 영웅을 불렸다, 뭐 그런 건가 봐요. 자, 그래서 현재로 왔어요. 오, 여주인공이다, 여주인공. 레옹 선글라스.
Devil May Cry.
데빌 메이 크라이입니다.
Sorry, we closed at 9.
미안해요. 9시에 종결이에요.
Again, no password.
다시 말하지만 비밀번호는 없습니다.
I can't seem to get any real business.
나는 진짜 비즈니스도 없다고. 와우, 바이크 끌고 오네.
Whoa, slow down, babe.
와우, 조용히 하라고. 와우, 진정하라고, 임마.
Well, well, what do we have here?
그래, 무슨 일로 오셨을까?
Nature calls?
아, 화장실?
It's in the back.
저 뒤쪽이야.
So, you must be the handyman who'll take any dirty job.
그래, 당신이 어떤 더러운 일이라도 해결해준다는 그런 남자지.
Am I correct?
맞나?
Almost.
거의.
I only take special jobs, if you know what I mean.
나는 special job만 하지. 그게 무슨 말인지 알 거야.
You're the man who lost a mother and a brother to evil 20 years ago.
너는 20년 전에 형제 엄마를 잃었지.
The son of the legendary Dark Knight Sparda, Mr.
그리고 너는 전설적인 흑기사
Dante.
Well, the way I figure it, in this business a lot of kind can be met.
스파르다의 아들 단테지. 그래, 네가 추측한 게 맞다면은 뭐 그런데.
And if I kill each one that comes, eventually I should hit the jackpot sooner or later.
그리고 내가 만약에 한 명씩 죽일 때마다 난 잭팟을 외칠 거야.
In that case, you should be used to this sort of thing.
그런 경우라면 너는 이 케이스를 되게 좋아하게 될걸. 와우. 이야, 대판 싸워요.
Are you really the son of the legendary Dark Knight Sparda?
넌 정말 악마의 아들 스파르다가 맞아?
Didn't your daddy teach you how to use a sword?
네 아빠가 검을 그렇게 가르치려고. 야, 패드립까지. 와, 쩌네.
The sword. <laughs> Time to go to work, guys.
하. 와. 야, 쌍권총으로 쏴서 부서뜨린 거 봐.
Even as a child, I had powers. There's demonic blood in me.
내가 어렸을 때 뭐 악마적인 힘을 얻었다 뭐 이런가 봐요.
Strength.
You were the first one to know about my vengeance. Looks like I'm getting closer.
비밀을 알아보려군. 죽이려나 봐.
It seems that way, but I'm not your enemy.
하지만 난 너의 적이 아니야.
My name is Trish.
내 이름은 트리시야.
I came here to seek your help, to put an end to the underworld.
그리고 <clears throat> 너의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지하세계에서 암흑이 일어나려고 해. 아니, 괜찮구만.
20 years ago, Mundus, the Emperor of the Underworld, resurrected.
자, 20년 전에 문두스에 의해서 지하세계가 일어났다고 해.
Yes, his powers were sealed by Sparda.
그래, 맞아. 그가 스파르다에 의해서 봉인 당했지만 그가 다시 깨어나서 인간 세상을 다시 한번 멸망시키려고 하고 있어.
He's attempting to gain control of the human world once again. He has been preparing to open the gate on Malay Island.
그리고 그는 말레섬에서 헬게이트를 열려고 하고 있지. 이런 뜻이에요. 뭔가 그런 스토리인 것 같아. 야, HD라 깔끔한 거 봐.
The castle is above this cliff. Come on, let's go!
성은 이 언덕 절벽을 넘어가면 있어. 와, 점프력 높은 거 봐. 슈퍼마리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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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녀석이! 아니, 저 옆편 내가, 씨. 얘는 못 올라가잖아. 아, 쟤만 저렇게 점프력 높고, 씨. 얘는 점프력, 낮은데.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죠. 이게 조작인데, 이게 A키로 조작하는 거야, 이거. A키로 점프해가지고 가는 건데, 한번 가보죠. 저기 뭐 있다. 호잇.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옐로우 오브. 이게 목숨이죠. 도발. 도발. 이게 도발. 그래, 역시 단테는 까보는 맛으로 봐야지. 호잇. 내가 알기로 이게 이렇게 가면은 파란 오브 먹고요. 그래, 맞아. 파란 오브가 있어. 저 파란 오브가 뭐냐면은 내가 알기로 저게 꽉 차면은 체력인가? 마나 게이지 채워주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 돼. 이거 소리 적당하죠, 지금? 소리 적당해? 적당한 걸로 알게요. 가보자, 일단. 자, 성으로 들어가 보죠. 미션 1. 저주받은 피해 인형. 자, <clears throat> 악의 주문으로 쌓이는 악의 주문을 부수고 저주받은 문을 여세요. 이렇게 적혀있는 것 같아. 역시 예나 다를까 닫히자마자 바로 문이 닫히는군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가보자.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뭐 없나? 근데 제가 이 게임을 되게 약간 하긴 했는데 내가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조금 다를 수 있어. 이게 화폐. 저게 화폐고, 제가 이 게임을 하긴 했었는데 잘 모르거든요. 예, 가까이 가면 저 손 나오는데 저 손 맞으면 데미지 입는 걸로 알아. 이거 저희 예전에 할 땐 되게 공포스러워서 공포게임인 줄 알았는데. 호잇. 여기였나? 내가 알기로 여기도 올라갈 수 있던 걸로 아는데. 아, 이런. 호잇. 호잇. 아. 이. 고정 시점이어서 좀 불편해. 내가 알기로 저 창인가 머리 위로 올라가면 또 파란 오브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창이다. 에이, 창으로 올라가고 싶어요. 창으로 올라가게 해줘요. 에이, 조작감이 힘들어. 조작하기 힘들어 이거. 너무 카메라가 자유시점으로 바뀌어요. 액션은 좋은데. 올라왔다. 아! 호잇. 오케이. 좋아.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먹을 수 있죠. 레드 오브였구나. 어쨌든 먹어주면 좋으니까 먹어주죠. 저기 또 불이 있어. 저거는 굳이 먹을 필요 없고. 저기 파란 오브 조각이 있네. 자, 이렇게 먹으면은 저걸 먹을 수가 있겠죠? 오케이. 일단 보이는 파란 오브는 다 먹어주자. 점프. 호잇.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가 있고. 역시 실력은 그대로구만. 여기에서 이거 먹고 먹고. 호잇. 이게 <clears throat> 시간에 뭐 보는 건데, 이거 있으면 아마 저장할 수 있던 걸로 알고 있어. 자, blah blah blah. 근데 지금은 안 되나 보네요. 내 알기로 이게 상점인가? 상점인 걸로 기억하는데 상점 아니면 저걸 거야. 근데 안 되네요. 상점 아니면 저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아니었어. 여기는 못 가던가? 이렇게 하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오케이. 내가 이거 저기 버튼이 기억 안 나가지고. 이게 총이 뭐였더라? 아닌데? 이 도발이고. 아, 맞다. 이게 총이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한번 가보죠. 어디로 갈 거냐면은 아까 그 문으로 들어가야 돼. 저 밑에 있는 파란 문으로 가야 돼. 가보자. 자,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 가기 전에 이걸로. 좋아. 자, 한번 가볼게요. 이제 대충 세팅했으니까 가보자. 이 세이브 있다.
세이브. 일단 저장부터 하는 거야. 세이브. 오케이. 자, 가자. 이 문은 봉인되어 있다. <clears throat> 녹슨키가 도움이 될지도. 녹슨키를 찾아야 돼. 녹슨키가 어디지, 그럼? 내가 이게 알기로 이 숨겨진 길이, 숨겨진 길인가? 그 다른 문이 있어가지고 그 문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몬스터들이랑 한바탕 하고 저 녹슨키를 봐서 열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가보죠. 슉, 슉, 슉. 이! 아깐 잘 갔잖아. 왜 그래? 이 기둥을 통해서 올라가겠군. 아! 아! 여기가 좋겠다. 아씨. 호잇. 여기 아닌가? 아까 됐잖아. 야, 아까 됐으면서 왜 못 가, 지금은. 빨리. 호잇. 이런. 호잇. 얌마, 빨리 올라가. 아까 잘 올라갔잖아, 너. 왜 그래? 어허, 이거 왜 이럴까? 이 친구가 이러면은 곤란한데. 이게 이 차라리 이쪽이 나을 수 있겠다. 호잇. 이렇게? 아까 어떻게 올라간 거지? 아니, 나 아까 올라갔는데? 왜 지금은 안 되는 거야? 한번 쓰면은 잊어버리는 거야, 기술? 아니, 씨. 이런. 호잇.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잠깐만. 아씨, 다른 길. 야, 다른 길로 가, 씨. 아까 이쪽에 길 있었잖아. 이쪽이면 더 쉽게 가겠지. 그래, 차라리 이쪽이 낫구만. 자, 가보죠. 이 위에도 길이 있었으니까 이 위로 가보죠, 한번. 이쪽으로. 뭔가 달리는 게 상당히 끊기는 느낌이야. 역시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어쩔 수 없구만. 호잇. 아, 여기 아닌데? 저 파란색 불에도 뭐 있던가? 기억이 안 나네. 파란 불에도 뭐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데미지 입지 않을까, 사실? 파란 불에도 왠지 숨겨진 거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이게 숨겨진 게 되게 이곳저곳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이게. 항상 유념해서 잘 봐야 돼.
호잇. 호잇. 파란불에 한번 올라가 볼까? 근데 이게 2단 점프가 안 돼. 아, 얘 맞다. 2단 점프, 에어 하이크 안 배워가지고 2단 점프 없지? 벽타기만 되는구나. 맞다. 어차피 여기 또 올 수 있으니까 벽타기로 한번 나머지 가보자. 여기 아닌가? 여기가 또 문 열어! 이 자식아 문 열어! 오씨. 문 열어 이 자식아! 좋아, 45 오브를 썼습니다. 아, 이게 오브 써서 들어가는 거구나? 나 몰랐어. 자, 아무튼 들어가 보죠. 자, 이 뭐 스위치 같은 게 있는데 스위치는 뭐 찾아봐야겠지. 뭐야. 부셔! 오케이, 블루 오브 찾았고요. 일단은 부술 만한 거 있으면 다 부시고 다녀야 돼. 그래야 뭔가 숨겨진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고 그런 거란 말이야. 이쪽으로. 호이! 부셔라! 다 부셔버려 그냥. 뭔가 숨겨진 아이템이 있을 수 있으니 다 부셔버려야 돼. 호이. 밖에 뭔가 바람이 세차게 부는걸? 어디 보자. 나는 창문 밖에 있는 성의 정원이 보인다. 가자. Go go go! 위로 위로 위로. 어잉? 얘 원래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막혔어요. 이쪽으로. 여기 뭐 애들 죽어있어. 근데 인형이군요. 일단 저 위로 가는 건가 봐. 좋아, 일단은 포커싱이 저기로 가는 거 보니 저인가 보군. 호잇. 오케이. 호잇. 좋아, 이쪽은 없고. 이 위로 가는 길하고 저 안이 있는데 이쪽 먼저 가보자. 문 먼저 가보죠. 뭔가 숨겨진 길은 되게 많이 있네. 길은 되게 많아. 뭐지 이거? 어디 보자. 뭔가 세 개의 구멍을 넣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 하수구. 하수구. 블루 오브. 오케이, 블루 오브 꽉 찼어요. 자, 블루 데몬 도전과제 달성했고요. 이게 뭐냐면은, 아, 체력을 올려주는 거네요. 오케이, 체력이 조금 올랐어요. 이 블루 오브를 최대한 많이 모아줘야 게임 편해진단 말이야. 최대한 오브도 많이 써가면서 이제 먹어야지. 뭐지, 여긴 되게 숨겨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얘가 굳이 이렇게 포커싱이 맞춰질 이유 없잖아. 아닌가?
자, 사다리가 있네요. 근데 이제 해치가 닫혀 있어가지고 못 올라가. 여기도 나중에 열 수 있는 데겠지? 자, 올라가 볼까요, 일단? 일단 올라가 보자. 호잇! 이렇게 먹고. 오, 뭐지 이거? 뭔가를 들고 있어. 좋아. 녹슨 키를 얻었어요. 마음에 드는군. 왠지 움직일 것 같은데? 아! <laughs> 움직이는 거 맞네, 씨. 드디어 첫 몬스터인가? 좋아. 몬스터가 등장했군. 자, 바로 가보죠. 오케이. Go, go, go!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차, 차, 차. 오케이. 자, 손쉽게 잡아줬고요. 첫 판은 쉬워. 내려가자. 왠지 여기 다 움직일 것 같은 느낌인데, 이제? 자, 아무튼 가보죠. 역시 그럼 그렇지. Come on, brother. Come on, bro. 오케이. 자, 다 잡아줬고요. 내려갑시다, 이제. 왔던 길을 돌아가면 되겠죠? 예, 아니야. 이쪽이야. 축축축축축축. 슉슉슉슉슉슉. 여긴가? 어디였지, 길? 아, 여기다. 자, 들어가 보죠. 좋아, 홀로 돌아왔어요. 자, 이제 그 파란 문을 열면 되겠지. 파란 문이 어디더라? 기억이 안 나는걸? 이쪽인가? 여기다. 자, 들어가 보죠. 자, 이제 문을 열면 여기네요. 와이! 부숴! 일단 다 부수고 보는 거야. 어? 오케이, 파란 오브. 좋아, 좋아. 순조롭구만, 아주. 근데 여기 비행선도 있어. 그리고 저것도 움직일 것 같고 다. 일단 못 잡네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잡아. 부실 거 없니? 부실 거가 필요해. 막 부셔야 돼. 레드 오브를 먹기 위해선 막 부셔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없군요. 왠지 여기도 뭐 숨겨진 거 있을 것 같은데? 뭐 프로펠러나 꼬리 위에 올라가면은 뭔가 더 주지 않을까? 레드 오브라든지 막 이런 거 숨겨주는 거 찾는 재미. 오, 좋아 좋아, 찾았어요. 그래, 역시 뭐 있었네. 자, 일단 둘러봅시다. 여기 이 주변을 조사해보자. 이거 뭔가 수상한데 딱 봐도? 좋아. 이거는 이렇게 콤보 쌓아가지고 부시는 거죠. <clears throat> 축축축 꽉 채우면은 문이 열리겠지? <clears throat> 내려간다. 자, 여기 딱 봐도 싸울 것 같은 고안인데 가보죠. 역시나. 자, 바로 컴온! 하하하! 자, 자! 자. 오케이, 인형 다 부숴버리고. 자, 다음 애들 또 나왔죠? 바로 썰어줍시다. 자, 지장 찍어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호잇! 자, 다 잡았어. 오케이, 그린 오브. 이게 체력 얻는 거고. 좋았어요. 자, 다 잡은 건가? 다 잡았군요. 뭔가 여기 들어가면은 뭐 줄 것 같았는데 다 들어가 볼 걸 그랬나? 잡지 말고. 자, 일단 가봅시다. 뭔가 숨겨진 뭔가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자, 아무튼 다 잡았으니 돌아가죠. 오케이. 아! 아프다! 씨, 아픈데 이 자식이 좀 하는걸? 오, 웬일? 패링. 아, 이 자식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뭐야! 야! 안 돼! 씨. 아! 안 돼! 벌써부터 실력 미천이 드러날 순 없어! 이 자식들. 아. 자, 다 잡았다. 다 잡았어요. 아, 겨우, 겨우 했어. 아, 체력 반피 달았네. 이 체력 반피 달았어. 아까 여기 체력 있었는데. 뭐야, 체력 없어진 거야? 에이, 체력 없어졌어. 이런. 아직 무기가 구려가지고 지금 무기가 구려서 그래. 무기가 좀 더 좋은 무기가 있어야 다른 거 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미션 clear. 289. 오케이. C네요. 얘 맞아서 그래, 내가. 얘 랭크를 최대한 많이 올려놓는 게 좋은데. 세이브 해주고요. 자, 이제 다음 미션 갑시다.